호세아 10장 12절에 보면, 호세아 10장 12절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의를 심고 긍휼을 거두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마침내 여호와께서 임하사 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이거 한번 보세요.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그 다음 뭐라 돼 있어요? 마침내 비가 내릴 거다. 여기 한번 보세요. 우리가요, 우리의 묵은 땅을 계속 갈아엎잖아요. 그러면 주님이요, 그게 성실하게 끈질기게 계속 되잖아요. 그럼 주님 위에서 딱 보다가 적당한 타이밍 때 은혜의 비를 쫙 뿌려줘요. 그런데 내가 묵은 땅을 개간하지 않잖아요. 그럼 하나님이 거기다가 은혜의 비를 안 뿌려줘요. 그러니까 내 인생에 하나님의 은혜의 비가 뿌려지기를 원한다면 내가 방 안에서 기도해야 되는 거예요? 밖에 나가서 땅을 개간해야 되는 거예요? 밖에 나가서 땅을 개간해야 된다니까. 내가 매일같이 아침마다 경건의 시간을 갖는 거예요. 내 마음밭을 자꾸 갈아엎는 거예요. 하루, 이틀, 3일, 한 달, 두 달, 1년 계속 하잖아요. 그러면 주님이 그걸 보시고요, 마침내 은혜의 비가 쫙 내리는 거예요. 이게 왜 마침내라고 되어 있을까요? 끈질기게 하면 주님이 은혜의 비를 내려주겠다는 말이잖아요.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마침내 여호와께서 임하사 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마침내 네가 끈질기게 하면, 네가 네 마음의 묵은 땅을 갈아엎는 일을 끈질기게 하면 내가 너희에게 은혜의 비를 내리리라. 우리가 주님과 가까워지는 최고의 비결은 경건의 시간을 갖는 거예요. 그러면 주님이요, 나와 함께 하셔요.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사사가 살았을 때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신앙생활을 잘했어요. 그리고 하나님께 은총을 받았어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요, 사사가 딱 죽고 나잖아요. 그러면 이스라엘 백성들 마음이 회까닥 바뀌어요. 그래가지고 온갖 우상을 다 섬겨요. 그럼 어떤 일이 벌어지는 줄 아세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한테 징계를 확 내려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 은총을 받느냐 징계를 받느냐, 그것은 뭐에 의해서 결정나냐면 사사가 살아있느냐 사사가 죽었냐에 의해서 결정이 나요. 그럼 여러분 그 사사를 이렇게 한번 생각해 봐요. 말씀이라고 생각해 봐요. 내 삶 속에, 내 마음 속에 말씀이 살아있으면 내 인생이요, 하나님께 은혜와 은총을 쫙 받아요. 근데 내 마음 속에 말씀이 죽어 있으면 내 삶 속에 죄가 찾아오고 내 삶 속에 주님의 징계가 임할 수 있는 거예요. 사사기 2장 봐봐요. 사사기 2장 18절 19절 같이 한번 읽어봅시다. 사사기 2장 18절 19절 같이 봅시다. 여호와께서 그를 위하여 사사를 세우실 때에는 그 사사와 함께 하였고 그 사사의 사는 날 동안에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대적의 손에서 구원하셨으니 이는 그들이 대적에게 압박과 괴롭게 함을 받아 슬피 부르짖음으로 여호와께서 뜻을 돌이키셨거늘 그 사사가 죽은 후에는 그들이 돌이켜 그 열조보다 더욱 패기하여 다른 신을 쫓아 섬겨 그들에게 절하고 그 행위가 패역한 길로 그치지 아니하였으므로 여호와께서 이스라엘에게 진노하여 이르시되 이 백성이 내가 그 열조와 세운 언약을 어기고 나의 목소리를 청종치 아니하였다. 자, 이게 보세요. 지금 아주 극명한 두 가지 인생이 나와요. 하나는 사사가 살아있을 때하고 또 하나는 사사가 죽었을 때예요. 사사가 살아있을 때에는 그들이 바르게 살았고 하나님께 은혜와 은총을 받았어요. 그런데 사사가 죽었을 때는 그들의 삶이 완전히 죄악으로 치달았고 하나님께 온갖 징계를 다 받았어요. 자, 그러면 이 사사를 말씀이라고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내 삶 속에 사사가 살아있다는 말이 뭘까요? 내 삶 속에 경건의 시간을 갖고 있는 것, 내 속에 주님이 살아있는 것, 내 속에 말씀이 살아있는 것. 그 사람은 하나님 앞에서 깨끗하게 살겠죠. 그리고 하나님께 은혜와 은총을 받겠죠. 그런데 내 마음속에 사사가 죽었다. 그게 뭘까요? 내 마음속에 말씀이 죽은 거예요. 내가 경건의 시간을 갖지 않는 거예요. 주님하고 교제하는 시간이 없는 거예요. 그냥 껍데기만 그리스도인인 거예요. 그러면 그런 사람들의 삶 속에는 뭐가 찾아올까요? 온갖 죄가 찾아오겠죠. 그리고 그 죄 때문에 주님이 뭐가 임할까요? 온갖 징계가 임하겠죠.
여러분 마음속에 사사가 살아있어요? 여러분 마음속에 말씀이 살아있어요? 여러분 삶 속에 경건의 시간을 갖고 있어요? 아니면 여러분 마음속에 주님이 죽어 있지는 않아요? 주님이 여러분 마음속에 쫓겨나 있지는 않아요? 다른 것이 여러분 마음속에 주인이 되어 있지 않아요? 여러분, 루빈스타인이라는 음악가가 이런 말을 했어요. 하루만 연습을 게을리하면 내가 알고, 이틀을 게을리하면 친구가 알고, 3일을 게을리하면 대중이 알아챈다. 이런 말을 한 적이 있어요. 저는 이 말을 이렇게 바꿔보고 싶어요. 하루만 경건의 시간을 갖지 않으면 내가 알고, 이틀만 안 하면 가족이 알고, 3일만 안 하면 성도가 알고, 4일만 안 하면 마귀가 알고 쳐들어온다. 여러분, 그런 것 같지 않으세요? 여러분, 하루만 경건의 시간 갖지 않아도 누가 제일 먼저 알아요? 내가 알아요. 왜냐하면 내 마음이 이상하게 싹 바뀔라 그러거든. 이틀만 연장으로 안 하면 있잖아요. 내 아내가 알아요. 내 배우자가 안다니까. 당신 왜 그래? 3일만 안 하면요, 구역 식구들이 알아채요. 형제님, 자매님, 왜 마음이 좁아졌어요? 왜 눈빛이 동태 비슷하게 바뀌셨어요? 4일만 안 하면요, 마귀가 알고 쳐들어와요. 어? 문이 열렸다! 쳐들어가자! 그렇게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한 달도 안 하고 1년도 안 하고 살면 그 사람 마음에 누가 와서 딱 차지하고 있을까요? 그 사람이 어떻게 주님과 가까운 신앙생활을 할 수 있을까요? 주님과 멀어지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주님과 멀어지니까 삶 속에서요, 온갖 죄가 다 나오는 거예요. 어떤 엄마가요, 사랑하는 아들한테 얘야, 성경 안에 모든 답이 다 있단다. 얘야, 성경 좀 가까이 하렴. 그랬더니 이 애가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엄마, 성경책 열어보니까 백주 천사가 있던데요. 그게 무슨 말이냐 했더니 백화점 상품권, 주보 한 장, 1,000원짜리 한 장, 사우나 이용권. 엄마 성경책에는 그밖에 없던데요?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마가 뭐 보면 안 보이는 거예요. 엄마가 거의 이중적인 신앙생활 하면서 자식한테 너 좀 똑바로 살아라 그러면 이게 안 먹히는 거예요.
어떤 아내가요, 교회에서 너무 그냥 천사처럼 하는 거예요. 그랬더니 그 사람이, 아이고, 당신은 천사하고 살아서 너무 좋겠어요. 그랬더니 이분이 뭐라고 하는지 아세요? 우리 집사람이 교회에서는 천사인데요, 집에 가면 사는 산데 천사가 아니고 사자예요. 그래요. 자기 아내가 싹 바뀐다는 거예요. 여러분은 이중적으로 살고 있지 않아요? 우리가 있잖아요. 주님하고 멀어지면 내가요, 이중적이 되기 쉬워요. 그러니까 주님과 멀어진 사람은 거의 이중적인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주님을 속이고 형제자매를 속이는 신앙생활 하는 거예요. 여러분, 이중적인 신앙생활 하고 싶지 않잖아요. 여러분, 사람은 속일 수 있어도 주님은 속일 수 없잖아요. 사람이요, 텔레비전을요 3시간 이상 보면 성령 충만이요 반으로 줄어들어요. 제 경험에 의하면. 이틀 연장 3시간 이상 텔레비 보잖아요. 그러면 반의 반으로 딱 줄어들어요. 4일 내지 5일 정도를 계속 텔레비 보잖아요. 그러면 거의 그 사람 마음은 바닥을 쳐요. 그 상태에서 주일날 교회 오잖아요. 그러면 설교 말씀이 귀에서 윙윙거리고 끝나요. 어때요? 여러분, 하루에 3시간 이상씩 텔레비 보는 시간을 매일 반복되고 있지 않아요? 그러면 내 마음이요, 확 식어요. 주님하고요, 확 멀어져요. 순식간에 멀어져요. 한 일주일만 텔레비 계속 보잖아요. 그러면 내 마음이요, 이방인하고 거의 똑같이 돼요. 주님하고 확 멀어져요. 우리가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요, 그렇게 복음을 힘있게 전했던 비결이, 초대교회 그리스도인들이 기도하는데 전념했잖아요. 교제하는데 전념했잖아요. 우리 삶 속에서 경건의 시간, 그 말씀과 기도의 시간을 내가 갖는다면 내 삶이 완전히 달라질 수 있지 않겠어요? 그 리차드 백스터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하더라고요. 나는 다시는 설교하지 못할 것처럼 설교했고 죽어가는 사람이 죽어가는 사람에게 유언하듯이 설교했다. 그러니까 자기는 이 설교가 자기 인생에서 마지막 설교인 것처럼 설교했다. 그러니까 리차드 백스터의 설교를 듣고 사람들이 마음이 막 움직여지는 거예요.
우리가요, 그런 마음이 어디서 생겼을까? 리차드 백스터는 매일같이 경건의 시간을 갖고 그리고 복음을 전하러 다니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 사람 설교가 파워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요, 경건의 시간을 갖고 하루를 만약에 시작한다면 내가 만나는 사람에게 내가 지금보다 훨씬 더 강력하게 복음을 전할 수 있지 않겠어요? 주님, 저의 영혼은 절박합니다. 주님의 능력이 너무나 절박합니다. 주님, 저는 성령 충만이 너무나 필요합니다. 주님, 저에게 성령 충만을 주십시오. 주님, 저는 제 목숨보다 주님을 가장 사랑하고 싶습니다. 저에게 주님이 최고가 되고 가장 사랑하는 대상이 오직 주님이 되게 해주십시오. 주님, 저는 주님께서 모든 형제자매님을 사랑하는 것처럼 가룟 유다마저도 끝까지 사랑하신 것처럼 모든 사람을 사랑하는 마음을 갖고 싶습니다. 주님, 저의 마음을 넓혀주시고 모든 사람을 품을 수 있는 마음을 주십시오. 주님, 주님께서는 잃어진 영혼을 너무나 긍휼히 여기신 것처럼 저도 전도 집회에 나오는 모든 영혼을 긍휼히 여기는 마음을 주십시오. 그리고 매일 스치는 이웃들에게 그리스도의 향기인 친절과 온유를 뿜어내는 사람이 되게 만들어 주십시오. 주님, 저를 고쳐 주십시오. 제가 한번 제 기도를 한번 글로 한번 써봤어요. 정말 그런 사람이 되고 싶은데 제 자신도 잘 안 되는 거예요. 정말 주님의 능력이 절박한데 저한테는 주님의 능력이 너무 조금 들어오는 거예요. 우리가요, 순례의 길을 가는 동안에 끈질긴 게 필요해요.